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오후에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실 때 아, 정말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찬송하고 또 하나님 말씀 들을 때마다 여러분의 영혼이 늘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혼이 잘 되고 또 범사에도 잘 되시고 모든 형통함이 있으시고 또 여러분의 모든 개인의 건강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강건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 현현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도마를 빼고 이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신 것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이, 예수님이 내가 이제 내가 실제적으로 보지 않고는 내가 그를 그에게 예수님에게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옆구리에 창에 찔린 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 만져보지 않고 내가 믿지 않겠다. 그래서 의심 많은 도마라고 이야기하고 도마를 아주 어 우리가 믿음 없는 사람으로 치부할 때가 많은데, 그는 적어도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화형, 불로 태움을 받아서 순교했다라고 하는 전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의심이 많다고 할 수도 <laughs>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로 오늘 찬송한 것처럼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찬송을 하셨던 것처럼, 이게 단지 예수님을 못 만난다, 뭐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사도들밖에 없어요. 사도들밖에 없죠. 그걸 apostles, 사도들, 그래서 사도들이 행한 기적을 사도행전이라고 하고, 표적들, 기사들, 행적들이 사도들, 그 아무나 사도라고 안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체를 자신의 육신의 눈으로 진짜로 봤던 사람들, 예, 그들 중에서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람들, 그 사람들 사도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빼고 하나 더 해서 맛디아를 해가지고 열두 사도, 그리고 만삭되지 못하고 나에게 나타나셨다 하시는 그 사도 바울까지 우리가 사도로 보는데, 그 사도의 제자들 갖다가 속사도라고 합니다. 속사도, 지금 교회사도 이제 하는 거예요. 속사도라 하고, 그 속사도들의 제자가 교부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나 속사도라고 하지 않고 아무나 교부라고 하지 않고 아무나 사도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도는 정해져 있어요. 베드로 사도, 도마 사도, 사도 요한, 사도 바울 이렇게 정해져 있고, 그 제자들, 사도 요한 같은 경우에는 그 제자가 폴리캅이었거든요. 폴리캅. 그를 속사도, 또 그 밑에 내려온 터툴리안을 교바, 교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궁금하면 나중에 교회에서 할 때 가르치겠습니다만은 어찌 됐건 이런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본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결론이 나와 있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체도 받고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다 받고 체험했고, 이해가 되시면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눈에서 직접적으로 만나보고 했지만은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다. 뭐를? 말씀을 믿는 거예요. 사도들의 신경, 사도신경, 그 사도들의 크리드, 믿음의 신앙의 고백의 내용들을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우리가 믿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그 당시 때 보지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 부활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도 내가 그 현장에는 없었지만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라고 믿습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더 어때요? 복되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어내라 하신 말씀대로 아브라함도 예수를 보지 못하고 죽었지만 그 아브라함은 믿음을 가졌습니다. 할렐루야. 내 씨, 내 씨로 나오는, 다시 말하면 이삭이라고 하는 그 씨, 그 씨로 말미암아 누가? 예, 예수가, 메시아가 나타날 거를 믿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보지 못했지만 성경, 구약 성경에 있는 내용과 신약 성경에 있는 예수님의 행적과 성령의 역사와 그 모든 것을 우리는 다 믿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똑같아요. 아브라함도 메시아를 아직 보지 못했지만 그 메시아가 올 거를 믿고 기다렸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죠. 그렇지만 자기 백성이 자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지 않았지만 사도들 같은 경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지요. 성령을 받았죠. 이해되시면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로 성령의 그 역사 가운데서 우리도 방언도 하고 은사도 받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서 우리가 살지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습니다. 근데 믿음은 어디서 나요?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어디서 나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성령께서 내 심령 가운데서 작용하셔서 성경의 모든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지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로서 산다. 도마가 똑같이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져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하진 않았지만 성경을 믿습니다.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영이 뭐냐? 성령이다. 성령은 반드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끔 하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다. 또 아들의 영이 있는 자는, 아들의 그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는 자다. 할렐루야. 성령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부르심 가운데서 정말로 축복받은 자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성령의 사랑을 받은 자다 믿으면서 오늘 찬송한 것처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어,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함께 교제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사 절에 열두 제자 중 하나인 디두모라 하는 도마. 이 디두모라고 하는 말은 쌍둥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도마는 쌍둥이였어요. 그래서 디두모, 쌍둥이, 바로 도마다. 이 도마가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않았고 다른 제자들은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그랬습니다. 도마가 없을 때 다른 제자들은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주를 봤어. 근데 도마가, 의심하는 도마가 내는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못자국에 넣어보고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그랬습니다. 그런 다음에 팔 일이 지났어요. 여드레. 여드레가 지난 다음에 도마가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만나주셨습니다. 집안에 있었는데 도마랑 열두 제자 같이 있는데요. 가죽 빼는 겁니다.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저번 주에도 같이 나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원하는 게 뭐라고요? 샬롬, 평강, 평강, 평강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 직장, 학교의 생활, 모든 삶이 평안하고 안정된 상태가 되기를 우리 예수님이 원하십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항상 우리에게 뭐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고, 저번 주에 배웠던 것처럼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아라. 평강이 있기를 원하시고 성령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 예수님께서 떠나가셔야, 예수님이 떠나가셔야 성령님이 오시잖아요. 예, 예수님은 육체로 거하시다가 부활의, 부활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예수님이 떠나가셔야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거든요. 아멘. 그 성령님이 오셔야 영원토록 함께 있을 수가 있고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있을 수 있으시니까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성령을 보내실 테니 성령을 받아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백이십 명의 문도는 정말로 오로지 뭐 했냐? 기도만 했습니다. 오로지 모여서 기도했을 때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님이 각 사람에게 임하시고 방언도 하고 예언할 수 있도록 성령의 은사를 터뜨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그 역사 가운데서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드레를 지나서 도마와 함께 있는 열두 제자에게 딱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항상 예수님은 눈높이, 눈높이로 교육하신다. 또 예수님은 어, 낮아진 자로 오신다. 찾아오신다. 예수님은 내 눈높이에 맞게 오신다. 그래서 전혀 우리는 신앙에 있어서 아우 저 사람은 저렇게 만나주셨는데 왜 저는 그렇게 안 만나주세요? 저분은 저렇게 정말로 주님께서 다뤄주시는데 왜 저는 저렇게 안 다뤄주시나요? 어떤 분은 막 기도하면 그냥 그대로 팍팍팍팍 응답이 되는 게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기도에 응답이 안 와. 어? 눈에 보이는 응답이 안 온단 말이야. 아, 왜 저분처럼 그렇게 팍팍 눈에 보이는 게 안 와요? 어? 이분은 이분 눈높이대로 찾아가 주신 거예요. 도마는 성격이 어때요? 성격이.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성격대로 만나주시고 성격대로 쓰시고 성격대로 함께 하세요. 여러분 찬송할 때도 쫙 불러불러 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은 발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리듬 맞춰서 하는 있고 무표정인데, 예? 여러 스타일이 달라요. 그런데 내 스타일만 고집하면 안 돼요. 예? 교회도 하나님이 멋지신데 교회 교회들마다, 예?
순복이면 순복음, 우리 백석이면 백석, 통합이면 통합, 합동이면 합동, 뭐 가톨릭이면 가톨릭, 여러 그런 교파나 교단들을 놓으셔갖고, 예? 그냥 믹스 시켜가지고 함께 성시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역 가운데 허락하셨답니까? 맨 불로불로 하는 교회만 있으면 어떡하겠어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맨 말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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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교회만 있으면 어떻게 있어요? 다 그 식성대로 가는데 하나님의 성격대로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격대로. 근데 우리 교회는 불로불로 하는 교회예요. 아멘. 불로불로 하는 교회니까 불로불로 교회 오시는 거는 그냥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지. 최대한 근데 맞춰드리는 거죠. 저 또한도 말씀도 섞어가면서 말씀과 성령이 잘 조화롭게 균형 있게 하는데, 예, 특성 자체가 우리는 박수 힘차게 치고 막 방언으로 막 기도하고 이래야 조금, 에? 그러니까 성격대로 쓰시는 거예요. 성격대로. 도마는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고 내 주님을 좀 만나보고, 에? 내가 그 혁, 저 창에 허리에 상한 그 옆구리 장에 내가 한번 넣어보고 그래야 내가 좀 믿겠다 그런 거예요. 근데 결론은 말이죠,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만져봐라 그러신 거예요. 도마야, 만져봐라. 만져보고 믿음 없는 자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 중요한 건 믿는 자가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체험해서 만나봐라. 손가락으로 넣어봐라. 예수님의 부활은 영의 부활이다, 몸의 부활이다? 몸의 부활이다. 영의 부활이라 그러면 큰일 난다 그랬어요. 몸의 부활이. 예수님의 부활체의 모습은 여기 구멍이 뚫어져 있어요? 안 뚫어져 있어요? 뚫어져 있습니다. 뚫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창자국이 있습니다. 뻥 뚫어져 있습니다. 근데도 신기한 부활의 몸입니다. 신비한 몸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네, 부활의 몸. 부활에 대해서 신비를 깨달으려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시면 부활장에 대해서 아주 사도 바울이 참 어떻게 이렇게 그냥 어떻게 이렇게 알아듣기 쉽게 그냥 설명했는지 참 은혜가 됩니다. 부활장. 근데 저 문도 그냥 통과하는 문이야. 나는 제일 신기하고 성경을 연구할수록 성경을 연구할수록 야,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것까지 주여 내가 어떻게 성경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더 안 믿어진다? 에? 그냥 덮어놓고 믿었을 때는 그냥 말씀이니까 믿고 그랬는데 이게 말이지, 예. 더 알면 알수록 이게 안 믿어지는데, 예. 그렇다고 뭐 또 안 믿어진 것 같으면 성령님이 믿게끔 또 하시니까 또 믿어지는 거지 또.
뭐냐? 제가 이제 의심을 드릴 거야. 그럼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 봐요. 예수님이 숯불에다가 조반을 만드셨어. 베드로 찾아. 그때 부활한 모습이거든요. 의심이 들려고 하면 귀 막아. 딱 오셔가지고 고기를 갖고 와라 그래요. 고기를 구우셨어요. 예수님도 먹었죠? 드셨죠? 성경을 안 봤나 봐? 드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도 먹었어. 자, 그러면 이 배변 문제는 어떻게 하냐? 나는 그게 궁금해. 배변 문제. 저 의사 선생님은 알 거예요. 아니, 먹었으니까 소화가 될 텐데. 배변 문제 어떻게 하냐? 아, 신비한 몸인데 알아서 다 소화가 돼서 분해돼 버려. 나는 그렇게 믿어요. 어, 옛날에는 이상하다. 어. 그랬는데 어찌됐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신비한 몸이에요. 신비한 몸. 예수님께서 이 도마에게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믿는 자가 되라 그래서 보여주시고 집어넣어보고 뭐래요? 도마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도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을 여러 모양으로 봅니다. 신학교 교수들, 난방기 좀 꺼주세요. 더워. 신학교 교수들, 예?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나의 주, 나의 하나님에게 멀리 가가지고 역사적 예수로 봐. 도덕적 교사로 봐. 윤리적 예수로 봐. 아닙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이시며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믿으십니까? 예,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십니다. 나의 구세주입니다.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대제사장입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교회의 머리십니다. 다스리시는 우리 예수님의 통치 가운데서 우리는 삽니다. 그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도마, 확실히 믿는 거죠? 네, 예수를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확실히 믿어. 왜요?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의 부활이 뻥이 아니고 진짜기 때문에. 도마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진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도마가 뭐라고? 도마가 뭐 미쳤다고 인도에 가가지고 복음 전하다가 화형을 당하겠습니까?
왜 그렇게 사도들이 자기들이 X자형 십자가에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이고 다 순교를 했느냐? 왜, 뭐 때문이냐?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에. 예수의 그 부활을 기념해서 매주마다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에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예배한 것입니다. 유대인 종교인에서 완전히 변화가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 예수쟁이가 되었던 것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지금도 뼈 하나, 뼈 하나, 뼈 하나도 찾을 수 없고, 지금도 내부 고발자가 없고, 사도들의 그 행적을 통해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말씀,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초실절, 예수님께서 처음 첫 열매, 잠잔 자의 첫 열매가 주셔가지고 봄에, 이제 봄이 오지요. 자, 이렇게 나뭇가지도 보면은 가장 첫 번째 싹이 꽃이 턱 피는 게 있어요. 차례대로 차례대로 핍니다. 할렐루야. 신기한 게 겨울에는 다 죽었다가 앙상하고 아무것도 죽은 것 같이 완전히 그냥 어 뭐 생명력이 없는 것 같이 보이다가 봄만 되면 우리 하나님께 보라고, 하나님께서 보시라고 부활의 열매를 촥 촥 촥 착 하나님께서 이 옷을 입히 주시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형체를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형상과 형체대로 주시는 거예요. 부활의 몸도 마찬가지. 아무리 우리는 정말로 어, 먼지가 돼서 화장이 돼가지고 끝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부활케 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죽으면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된 게 잔다 그랬어요. 또 나사로의 그 비유에 알듯이 아브라함의 품에 있어요. 그랬다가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우리 모두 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죽었다면 잔다, 먼지이지만은 그때 부활을 시켜줘 부활체가 될 것이고, 그때 살아있다면은 변화체가 될 것이고, 부활체 변화체가 다 돼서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천년왕국에 들어가시고, 또 백보좌 심판 후에 영원한 천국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시온의 대로가, 하이웨이가, 하나님의 능력의 그 천국의 길이 믿는 자들에게는 하이웨이처럼 팍 열어진 줄로 믿습니다. 고속도로 가면 돈 내는 데 있고 하이웨이 있잖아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구원의 하이웨이로 간다 이 말입니다. 아니, 안 믿어지나 봐.
우리는 심판하고 상관이 없어요. 또 따라합니다. 나는 심판하고 상관이 없다. 여러분, 죽음의 심판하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는, 또 말씀드려요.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우리 예수님이 들림받게 하시고, 똑같이 쟁기를 지고 있는데 하나는 버려둠을 당하고 하나는 들림을 받고. 할렐루야. 안 믿어져요? 믿어져요? 믿어지는 게 표정이 그런 거예요? 하나는 버려둠을 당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저 여러분, 주님께서 들릴, 들림받게 하신다니까. 주님의 나팔 소리가 들리면 나팔 불 때 나의 이름이 불려 퍼져가지고 예수님이 나를 환영해 주신다니까. 맞아주시고 천년왕국에 들이신다니까요. 무저갱에 가는 사람, 가는 것들은 원수 마귀와 귀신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들 다 무저갱에 있는 거지만 우리는 그거하고 상관이 없다니까요. 백보좌 심판도 둘째 사망의 해도 우리는 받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으로 들으신다니까. 이해가 되시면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앞에 환난이 있지만은 그 환난 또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아멘. 죽어도 천국이 되고 살아서도 천국이 있는 마음이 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몸된 교회들은 주님께서 예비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역사 가운데 승리케 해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부활, 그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기쁨과 소망의 에너지를 가지고 한 주간도 살아가는 거예요. 이 축복을 받았는데 왜 우울해? 왜 우울할 게 뭐 있어? 이 은혜를 받았는데 힘든 게 뭐 있어? 아, 힘들기 힘들지. 어. 한데 이 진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이 말이에요. 넉넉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얼마나 행복자냐 이 말이에요. 아, 내가 주님 앞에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충성하면 또 우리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믿음이 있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상급도 주신다고 했는데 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한 거야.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워요. 왜냐? 이 어려운 시대에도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예배하잖아요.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이 정말로 이미 축복을 주셨다. 따라합니다. 또 나는 이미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다. 시작.
할렐루야. 아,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물질 가지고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셔. 해결되지 않는 일 때문에 그렇게 피곤하게 살지 마셔. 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것을 넉넉히 채워주시리라. 공중 나는 새를 봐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 아니냐. 너희 천부께서 너는 이 꽃만도 못하지 않는 게 아니고 정말로 너는 이것보다 귀하지 않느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 믿음입니다. 믿음. 우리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다. 믿음 가운데서 우리 모두 다 정말로 하나님이 보실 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도마가 그렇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해요? 야, 나를 본 자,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더 복되도다. 넌 나 보고 믿지? 근데 보지 않고 믿는 자 더 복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천국 우리가 딱 가면은 예수님이 뭐라 하시겠어요? 아, 너는 나를 보지도 않았는데 믿었냐? 아, 참 기특하다, 기특. 참 네 믿음이 크도다. 축복하실 거예요. 믿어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이, 자, 그래서 성경이 중요한 거예요. 성경이. 성경이 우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그 하나님 말씀 믿는 것이 우스운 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삼십 절. 예수님, 자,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삼십일 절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시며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할렐루야. 예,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나오지만 여기도 나와요. 여기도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말씀이, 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예수를 믿게끔 하기 위하여 성경이 기록됐다. 너희로 믿어서 그 이름을 힘입어서 영생을 얻게끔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이 기록됐다. 성경의 목적은 두 가지로 딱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 것. 성경을 읽을 때 많은 사람들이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이거 베스트셀러로 해가지고 책 읽듯이 읽는 게 아닙니다. 이 성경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고 절대 진리고 내가 살아야 할 법칙이고, 정말로 이 성경 말씀에 정말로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서 우리의 혼과 영감이 관절까지 쪼갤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의 검으로 믿는 것이 우리의 이 믿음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고, 도마는 정말로 특별 계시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특별 계시에 또 한 종류가 있어요. 특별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 계시예요. 이 하나님 말씀을 수면제로만 쓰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 아유 졸릴 때는 구약 신약이 딱이요, 그렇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구원받는 도리, 영생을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 모두 다 먹어버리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어서 믿음은 말씀에 근거해서 믿는 것이다. 그 믿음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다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